자, 이백이십이 번입니다. 음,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별거 아니에요. 한번 풀어보시면 아마 풀이 과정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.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평행사변형은 평행한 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엇각과 동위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Z자 하시면 여기 점 되죠, 그쵸? 그럼 이 부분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비이의 길이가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엑스엑스 또한 사, 평행을 이용해서 Z자 하면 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. 그럼 여기서도 이등변 삼각형인 거 기억나? 맞죠? 그럼 여기가 칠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도 칠입니다. 괜찮죠? 자, 여기에 있는 에이디의 길이가 십일이야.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겹치는 부분이 있어. 그렇긴 하지만 둘의 합을 더하니까 십사가 되었지, 그치? 요 겹치는 부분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칠과 칠을 더한 다음에 십일을 빼주셔야겠죠? 그럼 답은 십사에서 십일을 빼니까 삼 센티미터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해가시죠? 끝!